안녕하십니까, 쿠자입니다. 오늘은 웍 사이즈 선택에 있어 여러분들의 고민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우리 집에 어떤 사이즈의 웍이 필요한가? 이십, 이십사, 이십팔, 삼십이 센티미터까지 정말 다양하죠. 헌데 이건 가족 구성원 수 혹은 자주 해먹는 요리에 따라 각각 다르게 선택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 고민이 점점 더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비슷한 고민, 질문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오늘은 직접 올려주신 고민을 읽고 정답까진 아니지만 직접 요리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추천해드릴게요. 바로 출발하시죠. 단 하나의 웍을 산다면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이 인 가구이고 다용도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아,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딱 한 개만 골라야 될 때. 그래도 추천드려야겠죠. 저는 이 인 가구에 딱 하나라고 했을 땐 이십사 높은 웍 또는 이십팔 센티미터 웍을 추천드립니다. 이십 센티미터는 분명 아쉬울 때가 있을 거고 삼십이는 데일리로 쓰기에 너무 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십사 높은 웍 아니면 이십팔 웍을 추천드리고요. 이 두 녀석의 사이즈는 다르지만 최대 용량은 비슷해서 그냥 용도에 따라 취향에 따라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볶음밥을 자주 해먹는 세 살 아기 포함 삼 인 가족입니다. 이십사 높은 웍, 이십사 낮은 웍 고민입니다. 추천 부탁드려요. 이건 상대적으로 답변 드리기가 쉽네요. 일단 사이즈가 이십사로 정해져 있고 높낮이가 문제인데 볶음밥용이다. 이건 무조건 낮은 웍입니다. 볶음밥은 수분을 빠르게 날리면서 조리도구로 볶아줘야 되는데 높은 웍은 조금 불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볶음밥용이라면 무조건 높이가 낮은 웍이 유리합니다. 우선 이십사 낮은 웍, 이십팔 웍 두 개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양배추를 자주 쪄먹는데 쿠자 이십팔 웍에 양배추 한 통 찔 수 있겠죠. 이십사 낮은 웍에 큰 양배추 반통, 이십팔 웍에 큰 양배추 한 통을 통째로 잘라서 넣었을 때입니다. 제 생각엔 양배추 한 통을 한 번에 찌려면 이십팔 센티미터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 스킬렛, 이십 낮은 냄비, 십사 베이비웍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웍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이십, 이십사 양수 중 어떤 사이즈 추천하시나요? 지금 사용하시는 것도 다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일 인 혹은 이 인 가구인 것 같습니다. 일 인, 이 인이라면 이십 양수 추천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십 냄비랑은 완전 다르죠. 이게 그냥 부위만 다른 게 아니라 딱 받아보시면 한 번만 사용해보시면 아, 왜 다른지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냄비는 냄비고 웍은 웍입니다. 아기가 둘 있는 사 인 가족입니다. 아이들 재우고 나서 볶음 라면, 보쌈 자주 해먹어요. 이십사 웍 사면 양이 많을까요? 이게 조금 애매한데 사 인 가족이라면 낮은 웍보단 이십사 높은 웍 또는 이십팔 웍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십 센티미터는 라면 두 개가 가능해서 좀 작을 것 같고 이십사 센티미터 낮은 웍은 라면이 세 개까지 가능합니다. 다음 쭈꾸미 볶음 이십 웍에 이 인분, 이십사 웍에 사 인분 정도 조리하는 모습이고요. 다음은 저수분 수육 보쌈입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낮은 웍에 고기 한 근, 이십팔에는 두 근 넘게도 가능해요. 따라서 사 인 가족이라면 이십사 낮은 웍도 괜찮지만 조금 넉넉하게 쓰실 거면 이십팔도 괜찮아 보입니다.
어른 둘에 아이 하나, 삼 인 가족입니다. 닭볶음탕, 불고기, 볶음밥, 등갈비 다용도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사실 닭볶음탕이나 등갈비까지 커버할 거면 이십팔 센티미터는 가셔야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큰 닭 한 마리 닭볶음탕을 각 웍에 넣었을 때 느낌입니다. 이십사 낮은 웍은 담을 수는 있지만 요리하긴 조금 버겁고 이십사 높은 웍이나 이십팔이 한 마리에 딱 적당해요. 삼십이 웍에도 옮긴 모습인데 여긴 두 마리도 충분하겠죠. 그래서 제 생각엔 이십팔 추천드리고 무게가 고민이시니 꼭 보조손잡이나 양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십이 웍에 대게랑 킹크랩 들어가겠죠. 삼십이 웍 크기 가늠이 잘 안돼서 조언 부탁드려요. 이건 쿠자 카페에 실사용자분들이 올려주신 후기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킹크랩 통으로 이 킬로그램에서 이 점 오 킬로그램, 다리 잘라서 넣으면 삼 킬로그램 이상도 가능하고 꽃게는 보통 사, 오 킬로그램, 한 열둘, 열다섯 마리 정도까지도 한 번에 찔 수 있습니다. 쿠자웍 이십팔과 삼십이 웍 중 어떤 거 살까요? 주사용 목적은 찜기, 닭볶음탕, 갈비찜, 사태전골 등 대용량 요리예요. 사실 삼십이를 추천드리고 싶긴 하지만 손님이 자주 오거나 대용량, 명절 음식을 하지 않으면 이십팔 정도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쿠자 이십팔 웍이 최대 용량이 사 리터 넘게 나와서 라면도 다섯 개까지 가능하고 닭볶음탕 한 마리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오 인 가족입니다. 웍 추천 부탁드려요. 삼십 센티미터 냄비 하나만 가지고 있어요. 오 인 가족의 웍 한 개 추천이라니. 오 인분의 양을 조리할 땐 무조건 삼십이 센티미터가 있어야 됩니다. 해물탕이나 꽃게찜 이런 거 할 때도 필요하고 또 갈비탕, 닭볶음탕도 두 마리는 해야 되고 고기도 이 킬로그램 이상 삶아야 될 땐 무조건 삼십이 센티미터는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 인 가족이면 그냥 삼십이 센티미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여기에 이십이나 이십사 센티미터 웍 하나 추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라면 이십사 낮은 웍 또는 삼십이 웍 또는 이십, 이십팔, 삼십이 이렇게 세 개까지도 좋을 것 같아요. 한 개만 추천은 너무 어렵습니다. 여기까지가 사이즈에 대한 고민이었고요. 다음 질문. 웍질은 어느 사이즈까지 가능한가요? 사실 저는 제 기준으로 보면 이십사, 이십팔도 웍질하면서 사용하고 있긴 합니다. 근데 사실 이십팔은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일반 분들이라면 이십이나 이십사까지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중요하네요. 각 사이즈별 라면 개수. 설명서에 있는 대로 물 정량으로 계량해서 끓였고요. 이십 웍엔 두 개, 이십사 낮은 웍엔 세 개, 이십사 높은 웍과 이십팔 웍은 동일한 용량으로 라면 다섯 개, 삼십이 웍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덟 개까지도 가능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이네요. 일 인 자취생이 휘뚜루마뚜루 쓰려면 팬, 냄비, 웍. 사실 다 있으면 좋긴 한데 일 인 자취생이라면 보관할 때도 마땅치 않고 좀 부담스럽죠. 한 개만 골라야 된다 그러면 웍이고, 두 개까지 가능하다 그러면 팬과 웍인 것 같습니다. 냄비의 역할은 웍이 어느 정도 대체해 줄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웍 사이즈 추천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사이즈 추천을 드리긴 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사용자에 따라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를 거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번엔 팬과 냄비도 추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쿠바.